안녕하세요. 엄마의 종이접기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사각 프레임을 이용해서 여기 카네이션 장식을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종이는 이제 어 요거는 십오 센티미터 색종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종이 포장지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종이 포장지. 그리고 요거는 십오 센티미터 색종이. 자, 먼저 색종이 잠깐 두고 어, 사각 프레임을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각을 접고요. 종이 접기 할 때는 요 선을 분명하게 해주는 게 예쁜 작품이 나옵니다. 그리고 아이스크림 접기 한쪽만, 한쪽만 아이스크림 접기. 자, 뒤로 돌려서 접어주고요. 그대로 접어주고 그대로 접어주고. 자, 그리고 요 마지막 거는 요 안에다가 쏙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쏙 넣어주고요. 요거를 네 개를 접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네 개. 자, 네 개를 접었고요. 이렇게 하나 놓고 끼워주고, 이렇게 끼워주고, 여기 끼워주고, 여기 끼워주고, 마지막 이렇게 끼워주고. 자, 이렇게 사각 프레임을 먼저 이렇게 만듭니다. 자, 이렇게 할 건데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줄 거거든요. 하나 붙여서 이제 여기 노란색이 이렇게 보이게끔, 자, 이렇게 이제 붙여보죠. 저는 이제 목공 풀로 이렇게 놓을 거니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붙여보죠. 자, 여기 끝에 붙이기 전에, 완전히 붙기 전에 자, 요거를 놓고 요 안으로 쏙 넣어줘야죠. 자, 이렇게. 그리고 여기 붙기 전에 이렇게 또 해야 되니까 요 안으로 쏙 넣어서 이렇게 붙여주고, 또 여기 또 붙기 전에 여기 끄트머리 이렇게 또 해줘야 되겠죠? 놓고 놓고. 자, 이렇게 해서 잘 이제 붙여주고요. 자, 이렇게 해서 프레임을 먼저 만들어주고, 어, 여기 이제 요 카네이션은 제 영상에 있습니다. 제 영상에 있는 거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가 쏙 넣어서 이렇게 장식을 이제 해줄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 여기다가 이제 풀칠을 해서 쏙 넣어서 이렇게 붙여주고요. 요 가운데 잘 맞게, 자, 이렇게 붙여주고, 요거 장식을 하나씩 붙여주죠. 여기도 하나 붙여주고, 여기 하나 붙여주고, 자, 장식을 하나씩 붙여주고, 저는 여기 여기도 하나 이렇게 넣어줄 겁니다.
자, 요렇게 이제 장식을 붙여줬고요. 그리고 뒤에 끈도 좀 달아줘야 되겠죠? 여기다가 자, 이렇게 끈도 달아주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여기다가 어, 요 리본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여기 리본을 붙이고 해야 되는데 그냥 이걸 먼저 붙였네요. 요거 잠깐만 떼고요. 저의 실수입니다. 여기 리본을 붙이고 이거를 붙여야 되는데 먼저 이걸 붙였네요. 자, 리본을 먼저 만들어 보죠. 요거는 오 센티미터입니다. 리본 오 센티미터. 자, 오 센티미터로 삼각을 접고 아이스크림 접기. 자, 아이스크림 접기. 아이스크림 접기하고 뒤로 돌려서 제가 해바라기 접을 때 이렇게 이제 해바라기를 접었는데요. 요거 두 개 이렇게 준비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런 작은 조금 짜투리가 있으면 요거 잘라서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두 개 이제 리본이 될 거고요. 조금 큰 듯 싶어서 제가 조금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짜투리 가지고 이제 리본을 이렇게 만들면 되죠. 자, 요거 이렇게 있을 때 붙여주고요. 두 개를. 요 리본은 간단히 만드는 리본입니다. 이렇게 붙여주고 요걸로 한번 돌려주죠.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리본을 만들고요. 요거를 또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두 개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붙이고 여기 이제 이렇게 잘라서 리본 모양을 잡습니다. 이렇게. 요 리본 사이즈는 뭐 내가 원하는 대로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더 작게 해도 되고 더 크게 해도 되고. 자, 여기다가 하나 이렇게 달아줄 거고요. 이렇게 달아주고 요 가운데다가 요 장식을 이제서야 달아야 되는데 아까 달아버렸어요. 이렇게 장식을 달아줍니다. 어, 어렵지 않죠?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사각 프레임 음, 카네이션 장식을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요 색상으로도 하고 요 색상으로도 해보고 색종이로 해도 좋습니다. 음, 요것도 아주 예쁘네요. 요거는 제가 링크 시켜 놓을 테니까 카네이션 제 영상에 있는 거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올해 어, 어버이날은 이렇게 아이들과 같이 만들어서 아이들이 어른들을 위해서 좀 만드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카네이션 만들어 보았습니다. 사각 프레임. 감사합니다.